자, 이번엔 우리 기업 정보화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업 정보화라는 것은 이제 기업의 모든 활동을 할 때, 음, 기업의 활동이라면 그런 거죠. 문서를 교환하고 고객을 상대하고, 그다음에 이제 공급업자랑 연결을 하고 판매에 관련된 것, 뭐 이러한 것들인데, 이러한 부분에서 정보화가 일어나는데 과연 어떠한 배경으로 일어났을까? 이걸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이론적인 배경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의 첫 번째 제목이 효율성 관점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일상생활 하면서 효율적이다, 뭐 효과적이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쓰죠. 사실 효율이라는 단어 자체는요, 음, 투입했는 것 대비 결과가 굉장히 좋을 때 우리가 효율적이라는 말을 써요. 자, 그럼 우리가 기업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기업에서 가장 큰 목표는 뭐예요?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요, 이윤 추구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든 더 많은 이윤을 달성하려고 하고요. 그것을 이제 뭐 조직 내 구성원들에게 배분을 하거나 요즘에는 사회에 환원하거나 이러한 방식을 채택을 하죠. 그럼 첫 번째, 기업의 정보화의 배경은 효율성 관점에서, 자, 기업 정보화는 효율성을 지향하는 합리적인 의사결정의 산물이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기업이라는 것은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활동을 하게 되죠. 한정된 자원을 충분히 활용해서 들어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산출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생산 및 관리 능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어떤 산출물의 품질과 생산성을 높이려는 기업의 어떤 합리적 경제 행위의 결과로서 기업 정보화가 일어났다. 이게 바로 효율성 관점입니다. 자, 다음은요, 동형화 관점입니다. 자, 이거는 뭐 우리가 좀 나쁜 표현으로 얘기를 하면요, 뭐 친구가 장에 가니까 나도 따라간다 이러한 경우인데, 보통 친구가 장에 가서 따라갔을 경우에 뭔가 장날 갔을 경우에는 음, 득템을 해왔을 경우에 다음에 따라가 보는 거죠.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 어떤 새로운 경향이 출현을 하면 어, 기업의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새로운 것이 나오면 그것을 바로 자기 기업에 적용을 해서 해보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일부만 적용을 해서 기다려서 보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데는, 어떤 기업 같은 경우는 다 기업이 성공을 해서 자리가 잡으면 그것을 이제 채택을 해서 우리도 적용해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떠한 방식을 쓰던 그건 기업의 스타일이나 아니면 기업의 역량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동형 관점은 어떤 새로운 경향을 출현해서 선도적인 기업이 이것을 채택했을 때 다른 기업들이 그 경향을 추종하는 형태가 바로 동형화입니다. 이런 근데 이 동형화는 반드시 보통 보면 압력이 작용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 보면요. 음, 제가 앞서서 이렇게 에스씨엠이라는 단어를 한번 쓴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공급망 관리입니다. 이 공급망 관리라는 것은 자, 제품이 처음에 생산, 뭐 원자재부터 시작을 하겠죠. 앞서서 이렇게 해서 중간 과정, 판, 뭐 판매자 거치고요. 소비자 손에 가져갈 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걸 우리가 공급 사슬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 그런데 이 판매자 입장에서 정보 시스템을 구축을 활용을 해요. 그러면 이 생산자 입장에서 이쪽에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데 수작업으로 제공할 수는 없죠. 그러면 비슷한 시스템을 생산 시스템을 다시 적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압력에 의해서도 이제 기업 정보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현실적인 배경을 조금 살펴보면요. 조직 내부적인 요인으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기업 내부에서 어떤 생산이나 관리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것이죠. 어, 기업은 끊임없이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되죠. 그러자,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뭐 기업의 어떤 업무 활동을 개선하거나 아니면 신제품을 출시하거나 해야죠. 그렇지 않으면 시장에서 도태될 확률이 커요. 그래서 새로운 기회 창출을 위해서 이제 기업 정보화가 일어났다라고 표현하는데, 뭐 여기서 새로운 기회 창출이라면 어, 시장을 확보한다라든가 아니면 고객을 확보한다라든가 또는 새로운 마케팅 방법을 끄집어낸다.